비
테 크로스.
크롬. 자, 오랜만에 여러분들, 제가 딱 이 대장 이 스킨, 키자루 스킨을 끼고 온 이유는, 자, 오늘은 형과 나의 대결이다. 비테피스.
저 원피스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무슨 소리 옛날에 해보셨어요. 자, 어쨌든 저번 시간에 비프피스를 했지만 역시나 뿌어 누나는 나의 상대가 되지 않았다. 초보였기 때문에. <laughs> 자, 어쨌든 기본적인 설명을 해줄게요. 자, 일단은 여기는 갑옷들 다 끼시고요.
네.
그리고 여기 폐기 보이시죠? 폐기를 보면은 껐다 킬 수가 있어요.
네.
그리고 1을 눌러서 뭐 자기 그 인벤토리 키 있죠? 그거 눌러서 보면은 힘이 올라요. 힘이.
네.
이걸 이용해서 이제 뭐 근접 싸움을, 그러니까 나무검을 해서 근접 싸움을 유도할 수도 있고, 물론 이건 원피스 대결이기 때문에 능력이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능력이 안 좋을 때는 칼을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어서 패기를 키고 때려야 이제 때려지는 자연계 이런 것들이 있어서 패기를 항상 껐다 켰다 하는 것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컨트롤 하면서 해야 돼요.
네.
자, 일단은 우유는 그 능력 그 뭐야 이기고 나서 마시면 능력이 풀리기 때문에 이기고 나서 마시면 됩니다.
네.
졌을 경우에는 그냥 뭐 죽으면 끝이니까 안 마셔도 되고, 그리고 열쇠는 꺼내놓으세요.
인벤 세이브 되나요?
네, keep inventory 해놨어요. 자, 여기 뽑으세요. 먼저 뽑으세요.
싫어요.
아, 오케이. 내가 먼저 뽑음.
<laughs>
자, 오케이. 열매 나왔다.
뭐야? 티어 1이 좋은 거야?
아니, 티어 3이 제일 좋은 걸걸?
아, 뭐야?
일단 뽑아. 안 나왔어?
어.
그럼 다시 뽑아. 열매 안 나오면 다시 뽑아.
어? 나이스? 아, 또 티어 1.
나왔어?
아, 뭐야 이거?
<laughs> 아, 먹어. 스프링 스프링 같은데? 딱 봐도. 자, 일단은 패기를 쓰는 이유는 일단 자연계를 때리기 위해서예요.
뭐야 이거?
초인계가 자연계를 원래 패기 없으면 못 때리기 때문에.
띠용.
땡. 자, 형이 신났는데. 자, 일단은 저기가 부서지면 안 되기 때문에 좀 멀리서 싸우도록.
띠용. 띠.
능력 모르면 일단 능력 써보세요.
띠.
예.
띠용.
자, 그 물에 빠지면 안 돼요.
찍.
물에 빠지면 능력자는 그 물에 빠지면 죽어요. 아시죠?
네.
자, 뭐 대충 능력 알았어요 이제?
띠용. 네.
매우 신나셨네.
<laughs> 띠용.
오케이. 자, 시작. 전 이 능력이군요.
아, 이렇게 싸우는 거예요?
예, 그냥 싸우면 됩니다.
찍.
이러고 이제.
뭐야, 날아다니는 사기 능력 뭐야?
<laughs>
뭐야 저거?
일로와!
띠용. 아, 뭐야.
야! 헛!
띠용.
뭐야. 잠깐만.
아, <laughs> 띠용.
좀 센데?
호잇!
<laughs> 띠용.
잠깐만.
아, 뭐야, 이거 뭐야.
아, 빠져라!
아!
아, 까비. 아, 까비. 왜 이렇게 잘 날아다녀? 왜 이렇게 잘 날아다녀?
<laughs> 띠용.
왜 이렇게 잘 날아다녀?
네. 이거 뭔 능력이야, 그건 날아다니네?
샷! 샷!
띠용.
이거, 개.
탈출.
크로코다일.
아! 아! 결국 근접전인가?
오! 왜 이렇게 안 죽어? 안 되겠다.
띠용.
깔아뭉개기.
결국 근접전이야, 이거.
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능력이 다 쓰면, 오케이!
아!
맞았다.
아!
짜!
뭐야, 이거 점프밖에 없어.
야. 그래서 능력이 중요하다, 이 말이야. 자, <clears throat> 1대 0이 됐구만.
아, 몇 판승이에요, 이거?
7판 4선승제입니다. 자, 4승을 먼저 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니,
아. 역시, 역시, 뭐야, 피 얼마 없었나 보네?
뭐야,
역시 원피스 고인물.
갑자기, 자, 그 다음에 포화를 걸어 드릴게요. 제가 포화를 걸면은 배고픔이 안 달아서 좋습니다.
네.
자, 됐어요. 자, 능력 뽑으세요. 아하.
아, 또 티어 1이야. 뭐 주작이야, 이거.
아, 티어 2.
안 나왔다, 안 나왔다.
안 나오면 다시 뽑으세요.
티어, 뭐야.
오, 티어 3이다.
오, 오. 아, 안 나왔어.
안 나왔어? 또 뽑아.
아, 나왔어.
뭐야?
뭐야, 이거.
호르몬 아니야?
뭐지?
자, 능력 중에 능력 검이 있거든요? 능력 중에 간혹 가다가 능력 검이 있어요. 그거는 너무
니 큐니큐가 뭐야?
니큐니큐요? 그거 모르겠으면은 형 이거 멀리서 써봐 한번.
이거 어때?
멀리서 한번 뿌어놓는다도 그렇게 했거든? 멀리서 한번 써보고.
아, 이거 그거 걘가?
쿠마. 바솔로뮤 쿠마. 나한테 써봐.
아, 왕초보라.
다른 능력도 한번 써봐 나한테. 이거.
잘 가.
게임모드 일 안 했으면 나 죽었어.
<laughs> 쿠마인가, 이게?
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그런 능력들도 있다는 거야.
이게 쿠마요?
아까 그 우르수스 쇼크가 터지면은 엄청 세서 막 직방으로 맞추면 나 한 방에 죽거든? 그래서 매우 위험한 능력이야. 나 지금 능력이 안 좋아. 자, 아무튼 우르수스 쇼크랑 아까 그 띄우는 거 그것만 잘 써도 이길 수 있다라고 알면 되겠죠? 예, 시작하죠.
네.
시작!
네. 네.
캐드보! 막아지로!
<laughs> 오.
막아지로! 미사일!
오, 뭐 날라오네?
붙지마! 어디 쓸라고 그거!
나는 붙어야 된다. 이제. <laughs> 와라.
와라. 어? 뭐 어디 갔어 얘? 와라. 뭐 얘 어디 갔어? 얘 어디 갔어?
슉!
뭐 어디 갔어? 뭐야? 계속 설치할 수 있네?
나 이거 안에 있는데. <laughs> 이 형, 시프트 누르니까 못 찾는데.
어디 갔어 얘? 어?
어이, 난 여기 안에 있다. 뭐, 어디 갔어, 이 형도. 뭐야, 어딨어?
숨어있기? 숨어있기?
뭐야, 어딨어?
숨어있기?
어! 어! 짠!
<laughs> 아, 야, 야. 이거 집 만드는 능력이네.
이게 그 미스터 3 능력. 그 촛불.
오도도도 뿅! 아!
<laughs> 뿅!
어? 빵! 아, 뭐야?
아, 안 돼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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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결국 그야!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거 능력이 의미가 없어. 결국 근접. 결국 그냥 근접이야.
아, 내가 파회를 잘한 거. <laughs> 내가.
결국 그냥 근접으로 막 때리면.
형, 이거 팩이 껐다 켰다 자주 해야 돼. 그래야 힘 버프 받아서 결국 근접으로 싸울 때 그게 유리함이 그게 돼. 배가 됨.
오케이, 오케이.
자, 뭐 태기 형이 복수를 하러 왔으나 못하고 그냥 가겠네요.
아, 뭐야 이거. 아, 또 티어 2네? 아, 안 나왔다.
안 나왔으면 계속 한번 나올 때까지 뽑으셈. 자, 멀리 가서 실험하고 계세요.
아.
모르겠으면. 이거 뭐지?
좀.
아!
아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슥슥슥슥. 이거라면.
오, 아하.
뭐 대충 알았으면은 뭐, 딥, 뭐지? 호르몬 능력인가 설마?
아, 준비됐습니까?
예, 저 됐어요. 예, 앞에 오세요. 어디 계시죠?
안녕하세요.
예, 보이시네요. 거기 쓰세요. 좀 떨어져야죠.
아, 예.
예. 시작!
아.
뭐야? 아, 가스가스구나.
오. 아.
<laughs>
어이, 뭐야. 그냥 뿅 달리네? 어디 갔어, 얘?
오! 오!
어디 갔어? 얘가 알려준다. 얘가 알려준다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오지 마!
<laughs> 얘가 알려준다.
어떻게 두 명인데 어떻게 알아? 아! 아! 아!
<laughs> 어딨냐?
안 돼! 안 돼!
<laughs> 어딨냐?
안 돼! 아!
<laughs> 제가 알려줘. 제가
아, 뭐야! 일름 뭐야, 쟤. 뭐야?
투명 인간을 없애버렸다.
아, 2대 1이고. 아, 아이, 가스가스가 좋아. 그 빅미 형이 좋아하는, 빅미 형이 좋아하는 능력이야.
가스가스 사기네. 공격 스킬도 2개 날아다니면서, 아니 3개.
맞아. 걔, 그거 좋아. <clears throat> 이번에 내가 졌으니까 나 먼저 뽑을게.
네.
안 나왔다.
나왔다. 아, 이거 똑같은 능력이잖아.
어? 티어 3. 오?
그것도 모르겠으면 저 멀리서 내가 안 보이게끔 한번 쓰고 와.
아, 이거 그거다.
뭐지? 약간 푸르스름한 능력이었는데?
아, 그거다. 아, 이거 그거다.
설마 여기 얼음과 <laughs> 관련된 능력은 아니겠지?
아. 아, 아니다, 아니다.
오케이.
준비됐어?
뭔지 알아? 오케이, 오케이. 시작. 퓨!
와라.
뭔데? 쑥!
어?
난 아까 똑같은 능력이지.
어.
아, 모래모래구나!
아.
그거 날 수 있는데, 그거?
<laughs> 그러네?
야, 몰랐는데 괜히 알려줬다.
슈. <laughs> 어, 오.
아, 쓱. 아!
아, 카운터다.
아! 살려줘! 살려줘!
<laughs> 카운터다.
살려줘! 야!
<laughs> 아!
야! 야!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안 돼!
<laughs>
살려주세요. 안 돼! 아, 나 피가 안 칸이야.
카운터 능력인가?
피가 안 칸이야. 안 돼. 나가야 돼, 여기서. 안 돼!
<laughs> 완벽한 카운터가 걸렸구만.
아, 난 이렇게 해서 아까 죽이려고 했었는데, 나도. <laughs> 아, 지금 2대2?
<laughs> 어, 음.
좀 박빙의 승부로 가는데, 이거 패기가 좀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, 여기 뭐 이렇게 좀 해놓고. 자, 딱 걸어주고. 자, 또 내가 졌으니까 내가 먼저 뽑겠습니다. 오! 아, 이거. 아, 형 뽑아.
어? 어? 어, 나왔다. 어, 간다.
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확인하고 와. 아, 난 이거 내가 뭔지 알기 때문에.
뭐야 이거? 그 이게 끝이야?
뭔가 안 좋은 거고, 딱.
우와, 오!
뭐.
어, 어.
잠깐만, 오야지 아니, 오야지인가? 그 쿨 타임 다 되면 싸워. 쿨 타임 다 됐어?
일단 하면 될 듯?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오케이. <clears throat>
어, 어.
시작. 여기 터질 수 있으니까 이쪽으로 와서 싸우자고.
어디 갔어 얘? 아, 이거야? 변신자야?
우시우시다. 소소 능력이야. 자, 여기서 좀 싸우자고.
오케이.
오케이. 시작.
아, 내가 뭔지 모르니까 잘.
아!
<laughs>
그 소리. 아이, 뭐야.
이게 뭐야 이거? 사기 능력?
그거 붙어, 근데 그거, 근데 그거 쓰고 만약에 못 맞추면은 끝이야.
스킬이 하나야.
거의. 패배자 먼저 뽑으니까 안 되는 것 같아. 형이 먼저 뽑아.
어? 아, 티어 2네 또. 어, 나.
나왔으면 이제, 아, 메로메로야?
메로메로.
그거 걔 누구야?
메로.
루피 좋아하는 애 누구냐, 걔.
이것도 괜찮을 수도 있어.
다 공격 스킬이네.
오케이. 그게 아마 맞추면 둔화 걸리거나 막 슬로우 걸리거나 그럴 거야. 하트 그거. 하트 맞추면은. 자, 일로 오세요.
아, 나 끝.
저도 제 능력을 알아내버렸습니다.
뭐지?
이건 내가 이길 수도 있다.
티어 몇이야?
티어 1.
아, 뭐야? 1인데?
1에서도 좋은 게 있다.
뭐야?
오케이, 시작.
메로 메로.
네거티브.
어, 어.
호로로
아!
호로로로로로
와, 뭐야? 오! 오!
호로로.
아, 왜 이렇게
오케이. 호로로로 호로로.
아, 뭐야 저거?
이거 그 우산 쓰고 그 유령 그 열매. 예. 3대 3이군.
아, 뭐, 마지막인가?
사실 일부러 아슬아슬하게 하려고 <clears throat> 죽었다 라고 말하면, 예.
어, 뽑았습니다. 티어 3 제발.
아, 저기서 에이스도 막
오, 나왔다, 나왔다, 뭐 나왔다.
저 밖에, <laughs> 저거
아, 잠깐만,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?
저거는 그거구만.
어?
마르코구만. 네. 나 왜 안 나와?
오,
형 걸렸네, 형? 아!
오.
근데 나는 거라서 좀 사귈 수 있는데 어디 갔어, 이 형? <laughs> 어디 갔어? 자, 어차피 마지막 대결이거든요? 자, 맞짱 뜹시다. 태경씨, 그
아, 변신하고 끝이야 이거? 뭐야? 아, 잠시 없어, 이게 끝이야.
옆에 하나 능력 있지 않아, 더? 그게 재생 능력이 있을 거야, 아마. 그래서 자동으로 재생이 좀 될걸? 빨리 와라. 자,
매너로 이 정도까지만 날아주지.
오케이. 시작!
이, 아니.
후!
오. 오?
호로로로로!
치킨 날려?
호로로!
어? 또 그거야?
호로!
어? 어?
안 돼!
<laughs> 결국 근접 싸움이구만.
안 돼!
<laughs> 결, <laughs> 결국 근접 싸움이구만.
내가 지다니! 결국 본인이 나와서 이겨버렸네? <laughs> 본인이 나와서
<laughs> 아, 이거 봐봐, 너도 내가 돼.
될 수 있나, 이거? 안 돼, 안 돼. 열매를 먹어야 돼.
아, 안 돼.
<laughs> 자, 어쨌든 여러분들, 오늘의 비테피스. 태경이 형이 이제 쁘허 누나의 복수를 하러 온 약간 컨셉이었는데, 진짜 복수 당했네.
다음엔 2대2를 하면 되겠구만.
다음에 빅민형 불러와서 2대2 하고, 빅민형한테 복수 좀 해달라 하고 해야겠구만. <clears throat> 자, 어쨌든 4대 3으로 이 형 우승.
와,
본인 본캐 나와가지고 이겼어.
벌칙 없나요?
옛날 벌칙이요? 벌칙은 제가 둘에게 밥을 사겠습니다.
어, 어, 어,
그걸 벌칙으로 하도록 하죠. 인증은 어떻게 하냐고요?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생각. <laughs> 인증은 좀 태프가 알아서 뭐 인스타도 뭐든 그걸로 하겠죠.
아니요.
아무튼 안녕.
아니요.